미쳤네, 미쳤네. 바보다 미쳤네. 에라 모르겠다. 끌고 가. 이씨.
몰라.
어?
길이 이렇게 좁네.
알게 뭐야, 이씨.
경운기 길이가.
이 차는, 이 차는 바퀴 하나 빠져도, 어, 빠, 빠져도 차고 올라가.
저기 힘으로 가야 되는
알게 뭐야. 아유, 어차피 새 차가 똥차 되고 다 되게 돼 있어.
바위
아유, 바위만 안 부딪히면 되지. 한쪽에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속이 좀 찌릿찌릿합니다, 할아버지. 응. 속이 좀 찌릿찌릿합니다. 응. 자,
여기서 이제 걸어가야 돼.
여기선 걸어가야 될 것 같다.
그러니까 여기서 걸어가야 돼. 길이 너무 좁아.
<laughs> 여기서 걸어가야 될 것 같아. 너무 좀.